뜨나? 보자. 오, 아, 뜬다. 그러면 이 50초 뒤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4, 3, 2, 1. 안녕하세요. 아리들 안녕. 아, 복가요? 맞아요. 복명강이 끝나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방금 연습하다가 이렇게 뛰어온 거여서 이번에는 저번처럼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연습을 다시 가야 돼서. <laughs> 속상했죠요? 왜요? 저 안 속상한데? 저 되게 행복하게 했습니다. 응? 그러면 아무래도 비하인드 얘기를 해야겠죠? 비하인드 얘기를 하자면 <laughs> 그때 생각하니까 괜히 또 좀 그렇네요. 연습은 그냥 적당히 시간을 가진 것 같습니다. 안 가르쳐 줄 거예요. <laughs> 근데 합주도 있고 이래서 긴 편이었던 것 같아요. 비하인드 얘기를 하자면 제가 되게 감사하다고 했던, 해라고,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고마웠던 게 있는데, 제가 그 녹화 당일날 되게 긴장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걱정도 엄청 많았고 그랬는데 새벽에 이제 목을 풀러 좀 회사를 먼저 나왔었는데 그때 제 개인 거울에 뭐 꽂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때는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가야겠다 해서 그게 정확히 못 봤었거든요. 근데 끝나고 다시 이제 화장대를 봐서 거울을 보니까 저랑 종형이 같은 방 쓰잖아요. 종형이가 저 나가기 전에 새벽에 편지를 써서 거울에 꽂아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 편지를 먼저 보고 했다면 약간 방송 중에 울지 않았을까. <laughs> 진짜 종형이는 하기 전에 읽으라고 둔 것 같은데 저도 정신이 없어서 끝나고 봤다가 진짜 너무 울컥을 해가지고 내용은 종형이가 부끄러워할 거니까 안 알려드릴 거예요. 아, 눈이 촉촉하다고요? 아니요, 저 지금 완전 완전 건조한데? 아닌가? <laughs> 다른 멤버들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아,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저 안 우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되게 감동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먼저 결과를 알다 보니까 뭔가 한편으로 종형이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허를 부르기로 하고 이제 보카의 패널분들 명단을 봤는데 블락비 선배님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정말 이를 갈고 해야겠다. 뭔가 원작자, 원곡자 분이 앞에서 보시니까 아, 괜히 또 음이탈 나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안 신나면 안 될 것 같고 그랬습니다. 아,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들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진짜요? 아, 근데 진짜 잘했어요? 아, 지금 그때 감정이 자꾸 올라올라 해서 너무 머릿속이 막 복잡해요. 뭔가 차분해지지 않는 기분이야. 아, 실검 1위요?
<laughs> 아, 진짜요? 이게 다 주위에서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저도 그래도 되게 좋게 좋게 했습니다. 아, 돼요. 뭔가 이렇게 하려니까 못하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검색해 주신 거겠죠? <laughs> 한 건 했어요? <laughs> 아, 진짜. 선곡 비하인드요? 이제 제 목소리를 녹음해서 이제 보내드리고 막 이런 식으로 제가 제 노래를 이렇게 들으시고 이렇게 넘겼다가 받았다가 넘겼다 받았다가 하다가 이제 리스트를 주셨어요. 아예 리스트를 주셨었는데 거기에 이제 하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중에 헐이 있었어요. 근데 헐이 아무래도 블락비 선배님들이 너무 신나게 하시고 그리고 랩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제가 랩을 안 해봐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되게 의외로 반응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다. 이걸 해서 난 이제 제 마인드로 무대에서 한번 날아보자. <laughs> 그렇게 하다가 헐 무대가 탄생했죠. 랩했을 때 소름 돋았다고요? 아, 진짜요? 아, 이게 지코 선배님이 랩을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진짜 듣고 약간 영혼까지 탈곡당한 다음에 아니야, 정신 차려야 돼 해서 열심히 연습했었습니다. 진짜 두고두고 좋은 추억이자 경험이 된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랩 아니요. 랩은 레슨 안 받고 노래를 받았습니다.
<laughs> 떨어졌지만 마음속 가왕이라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저는 하면서 한 표라도 받았으면 좋겠다. 왜냐면 제가 패널 할 때 되게 아슬아슬한 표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 누가 잘못하면은 진짜 표를 하나도 못 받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 진짜 한 표라도 한 표라도 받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아, 김구라 선배님이 정말 찍었다고 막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많이 안심했습니다. 저희 회의실에 TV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본방송을 챙겨봤거든요. 저도 이제 녹화된 거를 모니터링을 하면서, 아, 이런 부분은 다음에 노래를 할 때 고쳐야겠다 해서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는데, 하면서 멤버들이랑 다 같이 이제 본방을 챙겨봤는데 사실 어떻게 들었는지도 모르겠고 그때 당시에 어떻게 불렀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옆에서 멤버들이 아, 잘했다 잘했다, 아, 진짜 네가 최고다, 약간 그런 식으로 계속 저 혼자 막 계속 걱정하고 있고, 아, 이게 너무 그냥 개인적으로 그때 부른 당시보다 모니터링을 하려고 멤버들이랑 다 같이 보는 게 더 긴장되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나도 모르게 잘 못 불렀으면 어떡하나. 아, 그래가지고 막 혼자 심장이 막 쿵쾅쿵쾅쿵쾅 뛰고 막 그랬는데 진짜 멤버들도 너무 잘했다고 격려라고 해야 될까요? 감상평이라고 해야 될까요? 후기? 어쨌든 이렇게 말을 해줘가지고. 근데 저 다음으로 나왔으면 하는 멤버요. 근데 진짜 누가 나가든 다 저보다 잘할 거예요. 결국 운다고요? 아니요, 저 안 울어요. 1퍼는 올랐다고요? <laughs> 랩 한 번 더 해달라고요? 저 안 한 지 꽤 됐는데? 여러분, 안 돼요. 이렇게 착착착착착착 당일에 많이 보여주면 여러분 질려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다음에 보시면 유튜브에 올라가 있지 않을까. 아니, 저 안 울어요. 아니, 안 우는데? 네? 가면은 골라준 거야? 아니면 문익이가 고른 거야? 가면은 저에게 배정이 왔습니다. 저도 이제 제 이미지에 맞는 그런 가면을 직접 제작해서 주시다 보니까 저도 되게 많이 설레고 열심히 기다렸는데 진짜 보자마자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서 와, 더 잘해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이제 합주 때 처음 받았는데, 와, 괜히 그걸 또 끼니까 뭔가 제 얼굴이 안 보이니까 뭔가 자신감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가면을 끼니까 뭔가 이게 시야가 되게 좁아지니까 뭔가 더 긴장되기도 하고, 근데 또 얼굴이 안 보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복잡 미묘했어요. 뭔가 제가 되려 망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긴 했는데, 진짜 주위에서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지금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이걸 가라앉혀야 되는데, 네, 침착하게. 어이, 더위를 안 타는데 덥네요. 가면은 이제 끝나고 방송국에 돌려드렸습니다. 지금 네이버 TV에 올라와 있어요? 영상을 저장해야겠군요. 달타냥 이름 듣고 어땠냐고 하셨는데, 달타냥 뭔가 확실한 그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지 저는 진짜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사실 이제 가면 벗기 전에 패널분들이 저를 모를까봐 이게 벗으면서도 이게 민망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댄스 브레이크가 있어가지고 벗으면서 이게 걱정이 되면서도 계속 머릿속에선 카운트를 세고 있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이렇게 들어간다고 계속 머릿속에 세고 있었어요. 카운트. <laughs> 한 원 카운트 정도는 이제 걱정을 하면서 만약 표정 관리가 안 되면 어떡하나, 나를 못 알아보면 어떡하나, 약간 이런 생각으로 계속 스쳐 지나가다가 이 투 카운트부터는 이제 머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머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뭐 하기 시작하는데 뭔가 3 카운터에서부터는 이제 그 춤을 춰야 되니까 예, 3 카운트다, 3 카운트다, 이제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야 된다 이러면서 이제 머리든 뭐든 아무 생각 없이 틀리지 말고 정확하게 하자, 정확하게 하자 이러면서 뒤돌면서 4카운트에 이제 바로 탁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벗으면서 계속 춤 생각했습니다. 결국에. <laughs> 진짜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보셨을 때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돈키호테님을 처음 딱 노래를 들었을 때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랬으면 좋겠지만 이번에는 나의 모습만 최대한 보여주자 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정말 아쉽긴 했는데 뭐라고 해야 되죠? 뭔가 눈물이 날 것 같이 막 그런 감정 있잖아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여러분 뭐죠? 여러분 뭐죠? 억울한 거? 약간 그런 거는 진짜 1도 없었습니다. 너무 감사했고 좋았었어요.
아, 저 머리 약간 염색을 했는데 지금 자연 갈색? 그 색인 것 같아요. 약간 검정색도 아니고 갈색인데 조금 제 기준에선 거울 봤을 때 살짝 빨간 느낌? <laughs> 아, 맞아요. 대기실에 저 이제 혼자 있다 보니까 되게 얘기할 멤버들이 없어서 그건 확실히 되게 멤버들이 그립더라고요. 이제 같이 무대를 서면은 아, 우리 잘하자 잘하자 이러면서 서로 같이 얘기를 하는데 뭔가 솔로 무대여서 뭔가 제가 실수하면은 뭔가 그 무대에 지장이 가는 거다 보니까 되게 걱정을 많이 했죠. 아니, 심심하지는 않았어요. 계속 무조건 잘해보겠다는 마음 때문에 계속 혼자 생각하고 막 춤 안 까먹으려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후딱 지나가긴 하는데 비는 시간마다 살짝 정말 고요한 거, 그런 부분들, 그리고 뭔가 같이 무대 서는 사람이 없어서 그만큼 걱정이 많았다는 거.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아마 이번 기회를 발판으로 다음 무대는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맞아. 그리고 언제죠? 혼자 매니저님과 같이 상암 갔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사실 이제 복면가왕 작가님이랑 미팅하는 날이었어가지고 갔는데 제가 찍혀가지고 저한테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사진 찍힌 걸로 되게 많은 추리를 하시길래 뭔가 비밀스럽게 하는 것 같아서 뭔가 나름 뿌듯했어요. 아, 아무도 모르는구나. 이제 내가 딱 복면을 벗을 때는 다 우와 놀래겠지 막 그러면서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제 복면가왕 하기 전에 아리 여러분들 그 뭐죠, 달타냥 정보 그런 거 올라가면서 저인 걸 다 알더라고요. 허허허허 그랬습니다. <laughs> 진짜 제가 아무도 모르게 아직 아무도 예측을 못 하시길래 아 이건 무조건 서프라이즈다 그러면서 복면가왕에 팍 이런 식이었는데 저인 걸 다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누가 모르냐고요? <laughs> 에이, 아니죠. 아, 애기 때 사진이요? 맞아요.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애기 때 사진이 올라갔잖아요. 저 애기 때 사진 보고 정말 저인 거 아시겠어요? 뭔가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때까지 나왔던 애기 모습들 보면서? 그래요? 어떻게 아시지? 저 나름 되게 많이 자랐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세상에서 제일 똑같다고요? 아, 그럼 당연하죠. 전데. 안 똑같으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근데 뭔가 그 사진 하나만 올라갔으면은 약간 긴가민가 하지 않았을까요? 어제 찍은 줄 알았다고요? 그렇군요. 역시 여러분들은 속일 수가 없군. 얼굴에 써 있어요? 트리플 악셀 하면서 봐도 오빠라고요? <laughs> 아, 그리고 그것도 신기했어요. 되게. 그냥 바로 알아보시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설명란이 딱 저라고. 저녁은 이제 곧 먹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좋았던 추억이고 느낀 것도 되게 많아서 저는 정말 뭐라고 해야 되죠? 우울하거나 억울하거나 그런 거 전혀 정말 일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면에서는 절대 걱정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연습하느라 온 거여서 되게 붕붕 떠있는 느낌이었는데 죄송해요. 다음에는 좀 더 듣기 좋은 브이앱으로 돌아올게요. 아, 재찬이 맞아요. 재찬이 지금 연습하고 있네요. 알겠죠? 고마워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시 연습을 하러 돌아가겠습니다. 고마워요. 다음에 봐요. 안녕.